여기에서 이 애굽의 신적인 존재 바로는 하나님을 계시하게 해주는 도구로 쓰임을 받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강팍한 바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계속해서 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이 목적이었으면, 그냥 재앙만 목적이었으면 한 방에 끝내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어떠한 메시지를 계속 주기 위해서 열 가지나 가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기 이전에 바로의 마음은 스스로 강팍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열 번이나 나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다는 것도 열 번이 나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백 퍼센트 바로의 잘못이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성경은 바로의 죄악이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바로를 망쳐놓은 다음에 그걸 통해서 또 거기에 이집트에게도 심판을 가하는 그런 몰지각한 하나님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집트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자, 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다는 것은 굳어진 강팍한 바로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것으로 하나님의 목적이 일그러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 비전을 이루어 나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마치 요셉을 파는 형들을 생각해 보면 쉽습니다. 요셉을 형들이 요셉을 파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건 죄악이죠. 하나님은 죄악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화를 변화시켜 복이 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지혜, 그것이 담겨져 있는 이야기죠. 화가 변해 복이 된다고 해서 그 화가 복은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화가 변해 복이 된다고 해서 그 화가 복이 아니며 그것은 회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이 실수를 하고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워서 사라를 팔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통해서 오히려 재물을 얻어가지고 나온다는 이야기. 그럼 이거를 보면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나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지, 어? 나 우리도 팔자 뭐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 것처럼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역사를 하신다고 해서 그 이전의 사건을 우리의 모델로 삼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바로도 잘못을 했죠. 자기가 스스로 잘못을 하고 죄악을 저질렀고 마음을 강팍하게 했고 그동안 자기를 신으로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또한 애굽을 신적인 존재로서 그들과 나는 다르다라는 정체성이 질이 다르다라는 그런 썰들을 만들어냄으로써 자기 자신만 신적인 존재로 살았던 이 모든 죄악, 여기에 덧붙여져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을 데려가려고 하니까 그 가운데서도 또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그 싼 노동력을 아까워하고 또한 나중에 혹시나 그 다른 민족과 합세해서 자기 나라를 쳐들어올까봐 또 두려워하고 이런 걸 통해서 이 강팍해진 이 마음, 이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 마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뭔가를 일을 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 이전에 열 번 동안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할 때 하나님은 이 바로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십니다. 그것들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부드럽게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는 끝내 자기 마음을 강팍하게 했고 하나님은 그거를 통해서 부드럽게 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역사를 하시기로 하나님 결정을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문학적, 그 수사적 용법이지 역사실 이런 걸 해서 하나님이 강팍하게 했다 뭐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려는 이야기죠.